유구터미널에서 아산 쪽으로 넘어가는 버스가 그 전에 다니다가 중단되어서 이쪽이 저희 관내에 16개 마을에 한 4천여 명이 됩니다. 이분들이 아산하고 통행하는데 그 불편을 겪고 편수가 줄어드니까 자연히 이 유구 중심지까지 오는데에도 어려움을 많이 겪으셔서 이거를 그 민선 7기 초기부터 해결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부터 저희 공주교통하고 아산시의 교통운수사하고 아산시청하고 계속해서 노선 개설에 협의를 해왔고요. 그래서 차량을 지원하고 노선 관리하는 것은 아산시에서 하고 재원 부담은 공주시가 해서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6월 1일부터 유구터미널부터 아산버스터미널까지가 약 32km가 됩니다. 여기에 1시간 정도 걸리는데 유구에서 아산 쪽으로는 하루에 5번, 또 아산에서 유구 쪽으로는 하루에 4번, 이렇게 120번 버스 노선이 다니게 됩니다. 요금은 1,400원으로 이렇게 해서 유구하고 아산이 원활하게 다니면 지금 먼저 말씀드린 유구읍의 이쪽 주민들의 교통편의는 물론이고 아산 분들이 유구로 들어오셔서 여러 가지 관광이나 생활을 보시는데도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좀 유구 마이스터 고등학교 같은 그 여러 지역의 학생들이 다니는 이 지역에도 좀 도움이, 이 학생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마침 6월 20일에 유구 섬유축제를 개막을 해서 6월 20일, 6월 21일 유구 섬유축제를 합니다. 이런 문화관광 행사에 아산 분들도 많이 오시고 또 관내 어르신들도 많이 이용하실 수 있으리라 기대를 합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을 당부드리겠습니다.